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참 많은 생각을 하면서 시작해보는 글쓰기네요. 여동생과 수다를 떨듯이 그리고 여동생 고민 상담해 주듯이 조금은 진중하게 바라봐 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에 결혼을 해서 어느덧 결혼 십 년 차인데요. 강산 한번 변하는 시절 동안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간다고 쏜살같이 흘러가 언제 내가 지금의 나이가 되었는지 모르겠다며 시간에 속절없음을 원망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의 인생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남들은 잘도 빠르게 흘러간다는 시간이, 남들에겐 속절없다고 원망 듣는 그 시간이 제게는 너무나도 고통스럽도록 느리게 흘러갔기 때문입니다. 매 시간 매분 매초를 저는 다 기억하고 있어요. 망각하지 못하는 사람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만큼 제게는 다 상처이고 힘들었던 나날이었기에 제 가슴을 후벼 파고든 기억들이 참 많았기 때문이죠. 저희 부부에게는 아이가 오래도록 없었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둘 다 너무나도 아이를 원했었기에 특히나 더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것에 대해 속상하고 서러웠었죠. 연애를 오 년 정도 했고 지금의 결혼생활 십 년까지 총 십오 년이 넘도록 이 사람을 제 연인으로 두고 살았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아이를 가져보기 위한 희망을 놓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연애 때는 당연히 아이 가지는 게 이렇게 힘든 줄도 모른 채 그저 좋은 아빠와 좋은 엄마가 되자며 상상만 해도 설레는 얘기를 주고받으며 서로의 사랑을 깊이 확인했습니다. 이 사람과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꾸려갈 가정이 상상이 되면서 정말로 내게는 하늘이 주신 인연이고 연인이란 생각을 늘 놓지 않고 살았어요. 그건 저희 남편도 마찬가지였다고 하고요. 서로 성격이 화를 잘 못 내기도 하고 날 세우지 않고 두리뭉실 사는 편이어서 연애 때부터 결혼하고 나서도 제대로 싸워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결혼하고 처음 삼, 사 년간은 슬슬 아이가 생겨줬으면 좋겠는데도 소식이 너무 없어서 마음이 급해지고 뭔가 주변에서도 임신하란 보채는 말이 들려와 힘들었지만 남편과 저는 서로에게만큼은 절대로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지 않았었고 오히려 그런 말들을 다 무시하고 좋게 좋게 넘어가자며 서로에게 힘을 실어줬죠. 그 후부터 저희가 본격적으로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도 받아보고 둘 다의 몸이 멀쩡하다는 소리를 듣고는 더 희망을 가진 채 자연임신에 일 년간 더 노력을 했다가 결국 삼십 대 중반이 되어서 느지막이 다른 부부들처럼 인공수정부터 시험관 아기 시술까지 도전을 했었습니다. 우리는 아이가 너무나도 간절했고 또 잘 키울 자신도 있었는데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니 주변에 조언도 얻고 병원에서 여러 가지 상담을 거치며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동원해보고자 한 것이었죠.
저희 둘 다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맞벌이인데 아이가 없으니 돈을 제법 잘 모아뒀었습니다. 사실 저도 몰랐었는데 남편은 아이가 안 생기는 동안, 그러니까 인공수정과 시험관 아기 시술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참 동안 적금을 들어놨었더라고요. 혹시라도 정말 아이 갖기가 힘들어서 병원에서 의술의 힘을 빌려야 할 때를 대비해 시술 비용을 모아놨던 것이죠. 각자의 돈 관리를 각자 하고 있고 함께 쓰는 생활비의 경우 달마다 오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를 생활비 통장으로 각자 보내서 모인 돈으로 쓰곤 했었는데요. 둘 다 소비 습관이 그리 크지도 않고 퇴근하고는 곧장 집에 와서 편하게 티비 보며 밥 먹는 재미를 가장 크다고 생각했던 커플이었기에 저 정도 돈만으로도 오히려 매달 생활비가 여유있게 남았었어요. 시술 비용도 함께 모아놨던 돈이 여유가 있으니까 초반에는 경제적인 부담감이 없었습니다. 거기에 남편까지 적금을 들어놓은 통장을 보여주니 그저 고맙고 또 감사했었죠. 그렇게 저희 두 사람만큼은 아이를 가지는 게 더 간절했어서 경제적인 부분은 덜 신경 썼고 또 여유가 있었기에 덜 스트레스를 받고 시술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즈음에 연락도 잘 안 되고 왕래도 없었던 아가씨가 남편을 통해서 아주 오랜만에 연락을 취해왔어요. 제가 시험관 시술을 한다는 소식을 시어머니를 통해 들었는지 연락이 와서는 글쎄 돈 없는데 애를 왜 낳으려고 해? 라고 했다더군요. 노후연금 받고 계시는 시아버지와 남편 대학 등록금까지만 딱 보태주고서 알아서 살아야 한다며 용돈이나 금전적 도움을 완전히 차단하셨던 시어머니. 그런 시부모님으로부터 새 가정을 꾸리며 완전히 독립한 저희 남편한테 글쎄 아가씨는 부모님 용돈도 제대로 안 주고 자기를 여동생이라고 챙겨준 적도 없는 사람이 무슨 사정이길래 비싼 돈 들여 시술까지 하냐며 남편한테 가난한데 애 낳아서 애 고생시키지 마 하고 쓴소리를 했다네요. 그 말을 전해주면서 씁쓸하다고 내가 그렇게 집에 잘못하고 살았나? 하면서 자책하는 남편의 모습이 너무 슬펐어요. 다달이 이십만 원 용돈에다가 시부모님 각자 생신날 되면 백만 원씩 용돈을 보내왔던 사람인 거 제가 잘 알고 있었거든요. 새로운 가정 꾸리고 언제 낳을지도 모르는 애 준비하며 낭비도 안 하고 돈 착실히 모으던 사람한테 기껏 챙겨준 적이 없다고 거짓 취급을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남의 가정사인데 애를 낳지 말라 해코지를 하다니 제 기준에서 굉장히 상식밖의 언행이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시누이의 만행은 그치지 않았어요. 저한테까지 연락이 와서는 언니, 얘 그거 아무나 낳는 거 아니야. 고생 그만하고 우리 오빠 돈지랄도 그만해. 하면서 시술 따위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듯 말을 뱉질 않나. 지속적으로 문자를 보내며 요즘 억지로 애 낳는 사람 진짜 이해가 안 가더라. 원래 없는 사람들이 더한데. 하면서 다른 대화를 나누다 결국은 얘 얘기를 하면서 낳지 말라는 말을 전하며 끝을 맺었어요.
사실 시누이와는 처음부터 이런 사이는 아니었어요. 정말 친했고 부부들끼리도 자주 어울렸는데 시누이네도 자식이 없거든요. 어느 순간 시누이가 자식이 없는 걸로 저하고 동주를 갔더니 저희 부부는 아이를 가지고 싶어도 못 가지고 있는 거라고 밝히니 그때부터 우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더라고요. 나중에야 시어머니를 통해서 알게 된 사실로는 시누이도 어릴 적부터 아이를 가지고 싶어 했었는데 둘이서 저희 부부처럼 노력을 하며 살다가 결국 아이가 안 생기니까 시누이 남편이 아이를 가지지 말자고 했다더군요. 그 바람에 시누이도 아기 가지는 거 포기했고 그렇게 두 사람은 얼떨결에 딩크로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뭐 거기까지는 엄연히 부부 사이에 결정할 일이고 제삼자인 저나 저희 남편이 절대로 나설 일은 아니니까 무슨 결정을 하든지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시누이는 그 반대잖아요. 아이를 못 가지다가 좀 가져보겠다는 저희한테 돈 얘기를 꺼내며 기를 죽이고 가지지 말라고 하니 얼척이 없을 수밖에요. 전 아이가 없어 매일같이 결혼생활 내내 참 마음이 허했었어요. 남편도 잘해주고 시부모님도 잘해주셨지만 사실 시부모님은 은연중에 아이가 안고 싶다는 소리를 제 앞에서 밥 먹듯이 해대시는 분들이셨고 전 늘 혼자 그걸 삭히면서 참아왔거든요. 매일같이 아이가 생기진 않을까 기대를 하다가 생리가 나오면 그렇게 우울할 수 없고 더군다나 잘 지내던 시누이가 본인이 아이 갖기를 포기한 후로부터는 바로 옆에서 같이 아이가 없는 저한테 늘 아이 가질 생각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우리는 애가 없을 팔자인데 지 팔자를 꼬고 산다는 등의 저주스러운 말들을 해내는 바람에 정말이지 큰 상처들을 받고 살았었어요. 혹시나 이런 고모의 소리에 아이가 찾아오려다가도 도망가나 싶어서 시누이한테 쓴소리를 듣고 난 당일은 꼭 집에 가서 저만의 의식처럼 귀를 털어내고 한 시간 동안 욕조에 들어가 몸을 지지다 나왔어요. 그 정도로 시누이의 말들이 불결하고 재수없고 정말 짜증나 죽겠고 화도 나는데 뭐라 대꾸할지를 몰라 삭히기만 하고 제 맘고생을 시켰던 것입니다. 그러다가요, 제가 얼마 전에 임신에 성공했어요. 시험관 시술만 무려 다섯 번에 도전을 했고요. 계속해서 거듭된 실패로 거의 몸은 만신창이에 제 정신까지 피폐해지길 반복했으나 옆에서 끝까지 희망을 포기하지 않은 남편 덕분에 정말 기적적으로 임신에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은 딱 임신 삼 개월 차고 임신한 걸 알게 된 거 얼마 되지 않았어요. 제가 둔감한 건지 병원 가기 직전까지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했었네요. 그렇게 임신에 성공하고서 함께 기다리셨을 시부모님과 저희 친정 부모님께 바로 전화를 돌렸어요. 사실 시부모님의 경우 워낙 아이 가지라고 오래도록 눈치를 주셨기에 제가 떳떳하게 이제야 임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심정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게 임신 사실을 주변에 알리고서 정말 많은 분들의 축복을 받았어요. 누구보다 오래도록, 아니 질리도록 임신을 기다렸던 부부란 걸 아는 주변 분들은 정말 기뻐해 주셨죠. 그리고 딱 하루가 지나 시누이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정말 혹여나 혹여나 막말을 해서 제가 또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생길까 싶어 저한테 걸려온 전화를 받지 않았고요. 그러자 곧 제 남편한테로 전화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역시나 사람은 변하지를 않았어요. 글쎄 시누란 년이 임신한 오빠 와이프한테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는 전화가 와서 한다는 말이 구라 아니야? 진짜 임신이야? 불임이 어떡해? 왜? 하면서 수화기 너머로 제가 듣고 있을 거 뻔히 아는 주말 점심때 연락이 와서는 그딴 소리를 해대더군요. 저와 눈이 마주친 남편은 저 대신 화를 내며 너 말 좀 그따구로 안 할 수 없어? 하면서 화를 냈고 이내 시누이는 내가 이래서 오빠한테 전화를 안 하려 한 거야. 와이프한테 전해. 내 전화 좀 받으라고. 라며 끊더군요. 이젠 언니라고 부르지도 않았어요. 몇 시간 후에도 저녁에도 그리고 다음날 아침부터 시누이는 할 말도 없으면서 저한테 끈질기게도 전화를 걸어왔어요. 중간중간 문자로 벌써 임신한 거 생색내는 거야? 왜 전화 안 받아요? 하면서 보내왔고 급기야 월요일 아침에 출근하느라 바쁜 와중에도 전화가 와서는 한참 배를 울리다가 결국 또 문자로 하여튼 애 엄마들은 이래서 맘충소리 듣는다니까? 언니 나중에 사람들한테 충소리 듣기 싫음 지금 내 전화 받아요? 하면서 제가 일부러 안 받는 거 다 알고 있으면서도 기어코 자꾸만 전화를 해서는 이젠 하다하다 애도 아직 안 낳은 임산부한테 맘충이라고 하더군요. 제 손발이 당연히 분노로 덜덜 떨려왔고 혹여나 십 년 만에 겨우 얻은 내 자식이 피해볼까 결국 참지 않고 화를 내야겠다 싶어 전화를 했습니다. 늘 같은 시간에 출근하느라 함께 나갈 줄 알고 있었던 남편은 제가 갑자기 통화를 하자 뭔 일인가 싶어 옆에 다가왔고 저는 이내 전화를 받은 시누이에게 야, 어디다 대고 애도 안 낳은 임산부한테 맘충이래? 이게 미쳤나? 하면서 결혼 후 생전 처음으로 남편 앞에서 그리고 시누이한테 화를 냈습니다. 그 말 한마디 하고서 너무 감정이 북받쳐 핸드폰을 입에서 떼고서 흘러내리는 눈물을 어떻게든 소리가 안 들리게 하려고 참아내고 있었고 남편은 뭐야, 영희 전화야? 하면서 제 핸드폰을 받아들어서는 야, 이 새끼야 하며 너 퇴근하고 내 손에 뒤질 줄 알아? 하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저희 두 사람 그날 정말 겨우 출근을 했어요. 안 그래도 임신 초기니까 유산 안 되게 조심하고 또 조심하랬는데 마음이 너무 불편하니 속도 메스꺼운 것 같고 머릿속은 온통 아이 걱정으로 가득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남편과 헤어지고 나서 제 사무실에 도착해 일을 하는데 시누이한테 또 다시 문자가 왔어요.
언니, 오빠한테 그렇게 고자질하면 좋아요? 거봐, 임신하면 그냥 바로 맘충이라니까? 조심해요, 제발. 라고 말이죠. 하. 지금도 사연 쓰며 그날 열받았던 기억이 떠올라 칼자루를 쥐고 싶네요. 아무튼 이 소리에 제가 하루 종일 일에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친구한테 욕먹어도 하루 종일 기분이 내내 꿀꿀한데 가족한테 그것도 임신했다는 이유만으로 주말 내내부터 평일 아침까지 이렇게 시달리다니 제가 도저히 제정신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결국 반차를 내고서 일찍 퇴근을 했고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병원으로 곧장 가서 선생님께 상담받고 여유있게 집으로 돌아갔어요. 제가 반차 내고 집에 왔다니 남편도 걱정이 되었는지 결국 반차를 내고 따라왔어요. 한참 좋아하는 임신 초기에 이게 도대체 남도 아닌 가족 하나 때문에 무슨 일인가 싶어 남편도 남편대로 저한테 미안하다 그러고 임신한 저는 저대로 죄인 같기만 하고 참 난감했습니다. 그런데요, 더 큰 문제는 그날 집에서 시작되었어요. 시누이가 시어머니께 뭐라고 고자질을 해버린 건지 시어머니께서 무작정 저희 집으로 찾아오신 겁니다. 들어오자마자 씩씩거리시던 시어머니는 내 아무리 내 아들 자식을 기다렸다지만 네가 뭔데 내 딸 기를 죽이고 내 딸이 얘도 못 갖는 걸로 유세야 하면서 이번엔 시누이가 아닌 시어머니가 십 년 만에 임신했다 며느리 면전에다 대고 소리를 지르셨고 급기야 삿대질을 하면 손을 들쳐 올리다가 본인도 딸 때문에 속상한데 며느리가 성질을 건드렸다면서 자기가 화난 건 오롯이 제 탓이라며 남편을 향해서 정신 차려 이 등신아, 누가 네 가족인데 하시면 이젠 하다하다 독립하고 가정 꾸린 지 십 년이 된 남편한테 누가 가족인지 아닌지를 편가르며 따져대시더군요. 와, 십 년간 남편 옆에서 함께 살아온 나는 그럼 가족도 아니 뭐라는 건지 억울하니 눈물도 안 났어요. 그때 우리 남편 갑자기 시누이한테 전화를 걸어서는 사과하고 싶다고 미안하니 집에 와서 얼굴 보고 얘기하자며 지 여동생을 부르더군요. 자기 엄마까지 나서서 여동생 편을 드니까 남편도 그게 정말로 임신한 제 잘못이라고 생각이라도 한 건지 저한테 맘충 어쩌고 하던 지 동생한테 사과를 하겠다고 집으로 불러들였고 그 모습에 저는 믿었던 남편이 남의 편인 것을 보며 더 절망적이었고 더 수치스러웠습니다. 시엄마는 역시 내 아들이라며 뿌듯해하셨는지 제 앞에서 더 기고만장해져선 뒤늦게야 제가 불쌍해졌는지 너도 깔끔하게 사과하고 얘 열심히 키워야지 하면서 끝까지 제게 시누이한테 사과할 것을 부탁하셨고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시어머니를 데리고 집 밖으로 나가더군요. 저희 시어머니는 저희 집 비밀번호를 모르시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무작정 시어머니를 데리고 현관 앞에 세워두고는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딜 간 건지 사라진 바람에 시어머니는 밖에서 문을 열어달라고 두들기고 있고 저는 저대로 문을 열어드리려고 하는데 남편이 집을 나가면서 금방 올 테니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해서 상황 파악을 하다가 남편 말 듣고 문을 안 열어줬어요. 단둘이 집안에 있으면서 무슨 억척스러운 소리를 제가 또 무방비 상태에서 들을지 모르니까 일부러라도 피한 것이죠. 그리고 정말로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돌아왔는데 남편의 손에는 경비 아저씨가 아파트 현관 주변 청소를 하실 때마다 사용하시던 그 쓰레기를 넣는 쓰레받기를 들고 왔어요. 그 안에는 아파트 화단에서 퍼온 건지 웬 흙이 한가득이었고요. 그리고 이내 저한테 윙크를 살며시 지어 보이던 남편. 네, 그래요. 사과한다고 시누이를 부른 건 이제 보니 다 남편의 꾀였더라고요. 직접 얼굴 보고 스윙이라도 한 대 날려주려는 건지 시누이를 부른 남편이 준비한 것은 시누이에게 뿌릴 흙무더기였어요. 졸지에 집 밖에 나가 있다가 들어온 시어머니는 추워 죽겠는데 엄마 개고생을 시킨다며 남편을 나무랐고 살짝 눈치를 채신 건지 불안한 눈빛으로 이 흙은 어디다 쓰려고 가져왔냐며 도로 가져가라고 내내 남편 옆에 붙어 나무라셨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한 시간 정도 지나서 시누이는 택시라도 타고 온 건지 집에 도착을 했는데 남편한테 택시비를 내달라며 전화가 왔어요. 그 바람에 이 차로 빡이친 남편은 아, 그냥 가라 그럼 하고서 대놓고 무시를 했고, 하지만 시누이는 택시비 더블로 주고 집으로 돌아가기는 싫었는지 그냥 자기가 계산을 하고는 궁시렁거리며 저희 현관 앞까지 올라왔어요. 밖에서 불러놓고 택시비를 안 줘! 하는 궁시렁 소리가 다 들리게 나타난 시누이는 들어오자마자 서있는 저를 발견하곤 제 배를 아주 경멸스럽게 노려보더라고요. 그때 자, 사과해야지 하며 저를 달래보려 수그러진 채 말을 꺼내던 시어머니의 말을 순간적으로 시누이가 잘라내며 한다는 말이 나 진짜 언니한테 배신감 느껴요. 내내 임신하고 싶다고 주접 떨 때부터 거슬리긴 했는데 언니 진짜 곧 맘충 될 것 같아. 태어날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조카 벌써 불쌍하네요. 라더군요. 전 사실 그 맘충이고 뭐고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고 상관도 없었어요. 다만 건강히 태어나길 바라는 내 아이에게 태어날지도 모른다는 개소리를 지껄이는 시누이년을 더 이상 시자 들어가는 가족 취급해주고 싶지가 않았어요. 너 지금 뭐라 그랬니? 라고 저도 모르게 제 애가 걱정이 되어 제 배를 부여잡고 안 닥치면 죽여버리겠다는 듯 노려봤는데 글쎄 시누이는 언니, 그러다 몇 주 안에 유산한다? 그땐 진짜 쪽팔려서 이렇게 화낸 것도 부끄러워 숨고 싶을걸? 하며 급기야 아주 애 일어나는 듯이 저주를 퍼붓더군요. 이제 들어선 애를 두고서 유산이라니. 내가 화내는 게 나중에 부끄러워할 짓이라니. 순간 제 손이 올라가는데 옆에서 남편이 끼어들었어요. 아주 제대로 말해줘. 뭔가가, 정말 뭔가가 훅 지나갔어요. 남편이 쓰레받기에 들고 온 흙이 남편 손에 뭉쳐졌다가 공중에서 흩어지면서 제 앞으로, 그러니까 시누이의 면상이 완전 떨궈진 겁니다. 졸지에 흙세례를 받은 시누이는 처음엔 벌레인가 싶어 놀래 뒷걸음질 쳤다가 입에 묻은 것까지 완전 흙이란 걸 알아채곤 남편을 쳐다봤고, 남편은 이내 자신을 노려보는 여동생을 향해서 인정사정 할 것 없이 쓰레받기에 담아놓은 흙이라는 걸 주먹에 뭉쳐볼 새도 없이 손바닥으로 시누 뺨을 내리치며 흙을 던져버렸습니다. 아, 그 통쾌하고도 시원한 남편의 복수열전에 저는 마냥 신이 났지만 웬만하면 신났다는 표정을 자제하고서 얼떨결에 놀랐다는 듯 남편을 말리는 척했어요. 힘 한번 들이지 않고 남편 옷자락만 쥐어잡은 채 내 앞에 있는 남편이 어디다 대고 임신한 사람한테 유산이며 맘충이며 지랄 같은 소리를 죄다 지껄이고 난리야? 하면서 네 남편이 애 안 낳으려는 이유를 여기서 알겠다 하며 급기야 시누이의 마지막 자존심까지 건드려버렸고, 그 바람에 시누는 흙을 맞으면서 정말 만신창이가 된 상태에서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어요. 시어머니는 자식들 싸우는 꼴에 처음엔 말리다가 본인도 흙을 몇 번 맞아보고 그게 또 싫었는지 뒷걸음질 치다 결국 제 뒤로 와 피신을 하셨고요. 시누이는 주저앉아 정말 한참을 울었습니다. 억지로 옷깃을 잡아 끌어올려 제 앞에 던져놓고 사과하고 빌라고 소리치는 자기 오빠가 무섭긴 했는지 그제서야 미안하다고 그냥 자꾸 애 갖는다고 그러고 애까지 진짜로 가져버려 자기가 속상하고 질투가 났다고 자기 못 가진 애를 언니는 오빠가 계속 도와주며 함께 가지려 하질 않았냐며 그냥 자신을 불쌍한 루저 정도로 생각해 달라더군요. 그 말이 타당하지도 않고 아이 못 가진 걸로 루저라고 생각할 일은 더더욱 없고, 하지만 가족인데 심한 말한 건 정말 두고두고 잘못한 거라고 저도 눈물 보이며 화를 내니 시누이는 정말 면목 없다며 한참을 제 앞에서 고개 숙인 채 빌기만 했습니다. 그제서야 시어머니도 자신이 중간에서 무슨 이간질을 한 것처럼 보일까봐 시누이 옆에서 시누를 닥달하고 혼내며 저 몸 조심하라고 남편 대학 가고 한 번도 안 줬다는 그 용돈까지 저한테 지갑내로 쥐어주시고는 시누를 데리고 도망치듯 나갔습니다. 아, 정말 하루 동안 엄청난 일을 겪고 눈물 짜고 화내고 정말 기분마저 롤러코스터를 겪어 너무나도 피곤한 날이었네요. 몸은 만신창이에 울고 불고 따라 화내느라 제가 잠시 노산에 애까지 가진 상태라는 것도 잊어버리고 제 감정 표현에 충실했어요.
다만 남편이 저 하나 눕히고선 밥도 차려주고 노래도 틀어주고 옆에서 급기야 책까지 읽어주고 거실에 흙까지 다 치워줘가며 전 그냥 쉬고만 있으라고 보살펴주니 마음이 금방 안정을 되찾더라고요. 그 덕인지 남편의 흑세례 덕분인지 저는 지금 이제서야 온전히 태교에 전념을 한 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주변에 축하만 해주는 지인들 틈에서 기쁜 마음만 얻고 있고 이제서야 스트레스를 관리하면서 마인드 컨트롤도 하고 있네요. 아, 임신하기까지 힘들었는데 임신하고도 험난했던 시간이었어요. 그래도 함께 견딘 부부이기에 시누이 걱정한 것과는 반대로 좋은 엄마가 되어 잘 키울 자신이 있습니다. 전 엄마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